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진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국어 시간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창제 원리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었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한글의 창제 원리를 주제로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교과서에 칠십 몇 쪽이죠? 칠십사 쪽. 그렇죠. 칠십사 쪽부터 창제 원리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칠십칠 쪽까지. 자, 그런데 이 교과서에 나와 있는 창제 원리는 그 모음과 자음을 합쳐가지고 어, 좀 섞어서 설명을 해놔가지고 여러분이 좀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자음과 모음을 나눠서 선생님이 별도로 이제 수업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선생님이 업로드한 활동지 다운받아서요, 활동지 안에 빈칸 채워가면서 수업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선생님 수업 듣고 나서 교과서를 읽어보면서 복습하면서 거기 빈칸 채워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창제가 뭐라고 했죠? 창제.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복습해 봅시다. 자, 창제라는 건요, 창, 창조하다 할 때 창이라고 했고요. 제, 글자라고 했죠? 그러니까 글자를 만드는 원리가 바로 이 창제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에, 저번 시간 잠시 복습을 해보면요. 여러분이 저번 시간에 필기해둔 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뭐였죠? 그쵸. 창제 배경, 왜 도대체 한글을 만드셨나요? 그리고 창제 정신, 아, 그러면 이런 글자에는 이러한 마음이 담겨 있겠군요. 요런 마음을 담은 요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창제 배경, 창제 정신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배경을 바탕으로 이런 정신이 나온 거니까 우리 창제 정신만 세 가지 한번 복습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창제 정신. 한자로 우리말을 표기하기가 어렵고 우리말과 중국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만들었다. 이런 정신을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두 글자? 그쵸. 자주정신, 자기 주체적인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그쵸. 글을 모르는 백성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이를 완화해 주기 위해서 글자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두 글자 뭐죠? 그렇죠. 애민정신. 애민정신을 바탕으로 글자를 만들었다고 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자, 백성들이 이런 어, 책을 읽으면서 유교의 기본적인 도리도 배우고 지혜로워지길 바랬는데 백성들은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누구나 쉽고 편하게 글자를 배워야 어, 백성들도 모든 사람들이 글자를 배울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은 쉽고 편한 생활을 위해서 만들었다. 두 글자 뭐라고 하나요? 그렇죠. 실용정신. 우리가 실용적이다, 편리하다라고 하잖아요. 실용정신. 요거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 창제 배경을 바탕으로 이런 정신이 나온 거니까 선생님이 아까 말로 설명한 창제 배경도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한글의 창제 원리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 근데 여러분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거를 알려면 한글이 도대체 어떤 글자인지를 알아야겠죠? 자, 먼저 여러분 한글의 옛날 이름을 아나요? 그쵸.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훈민정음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한자를 한번 써볼게요. 왜냐면은 이 훈민정음이라는 이름 안에 이 한자의 뜻이 다 담겨 있거든요. 훈민정음. 자, 여러분 훈민정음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혹시 알고 있어요? 훈이 무슨 훈자예요? 민은요? 정은 또 뭘까요? 정은 뭔가 우리 투표할 때 많이 봤던 글자죠. 자, 음은 뭘까요? 자, 이번에 한번 우리 같이 훈민정음의 의미가 뭔지 선생님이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로 들어가세요. 네이버 여러분 한자 사전 잘 돼 있는 거 알, 알고 있죠? 자, 훈민정음. 자, 훈민정음을 검색을 하니까 어, 책이 나오네요. 선생님 이거 글자 이름 아니고 책 이름 아니에요? 맞아요. 훈민정음은 글자의 이름이기도 하면서 우리 한글의 이름이기도 하면서요. 바로 요 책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훈민정음이라는 거는요. 우리 한글을 이제 어, 이 이렇게 한글을 만들었고요. 이 한글은 이 글자는 어떤 글자이고요. 이런 거를 설명해 놓은 해설서예요. 자, 그럼 훈민정음 도대체 뜻은 뭐예요? 훈민정음의 뜻 한번 찾아볼까요? 자, 훈민정음의 뜻. 자, 써있네요, 여러분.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래요. 어, 그러면은 각각의 글자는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이 훈자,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면은요, 이 훈자는 무슨 글자일까요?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훈자. 훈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어, 한자 사전에서 봐야겠네요. 그렇죠. 가르칠 훈자입니다. 그러니까 가르친다는 거죠. 민은요? 민은 좀 아는 친구들 많을 것 같아. 민은 그쵸, 백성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정, 정 우리가 올바르게 쓰는 글씨잖아요. 그래서 정은 올바르다라고 하고요. 음은 소리 음자죠. 그래서 훈민정음이라고 하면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 적어볼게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이게 한글에 담긴 의미이고 백성을 가르치기 위해 이런 바른 소리를 만들었다라는 세종대왕님의 마음도 담고 있는 거겠죠. 이게 바로 한글, 훈민정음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요, 이 한글이 도대체 몇 개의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지 아나요? 맞아요. 현대에는 우리 한글이 스물네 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옛날에는 네 자가 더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한글이 만들어졌을 때는 총 스물여덟 자였습니다. 여기 사이에서 사라진 글자들도 좀 중요하겠죠? 자, 요거는 나중에 우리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스물여덟 개의 글자가 있는데 글자가 그냥 스물여덟 개가 있다 끝 이게 아니고 우리나라 말은 자음과 모음으로 나뉘죠. 자, 자음과 모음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자음은요, 어, 소리를 낼 때, 그러니까 우리가 목을 쓸, 목을 써서 소리를 내잖아요. 이 자음이라는 글자는 소리를 낼 때 이 발음 기관에서 장애를 거, 장애를 받고 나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뭔가 소리가 나오면서 목에 탁 걸려가지고 나오는 소리가 자음이면은 모음, 우리가 아에, 이, 오, 우 이런 거 발음할 때 가가, 가갸, 거겨 이런 거 할 때랑 좀 다르게 걸리는 느낌이 없죠. 아, 어 이런 거 하면 여러분 한번 소리 내보세요. 아, 어, 오, 우 걸리는 느낌 없이 그냥 목구멍에서 바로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장애를 받지 않는 음을 우리가 모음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자음과 모음이 각각 몇 자였냐면은 열일곱 자. 그럼 모음은 몇 자일까요, 여러분? 남는 거. 그쵸? 이십팔 빼기 이십칠은 열한 자가 이렇게 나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합쳐서 요게 스물여덟 자니까요. 기본적인 글자다 라고 해서 기본 글자, 기본 한글. 기본 한글이고 기본 훈민정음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좀 약간 기본적으로 막 많이 쓰이는 건 아닌데 아, 말하려다 보니까 이런 거 조금 더 필요하네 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활용해서 만든 글자들이 있어요. 이런 게 몇 자냐? 바로 여섯 자 그리고 열여덟 자입니다. 꽤 많죠? 자, 그래서 이 열일곱과 여섯 자를 더하면은 최종적으로 한글은 자음은 스물세 자, 모음은 열한 자에 열여덟 자를 더하니까 최종적으로 스물아홉 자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한글은 스물여덟 자이지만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가 추가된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십삼 더하기 이십구는 여러분 계산해볼까요? 그쵸? 총 최종적으로는 오십이 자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오늘 요것만 배울 거예요. 기본적인, 기본적인 글자, 요것들만 배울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써준 거 여러분, 뭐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기본적인 글자 몇 자씩 있다. 그리고 원래는 스물여덟 자였다. 요 세 가지만 기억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어떻게 글자가 만들어졌는지 우리 자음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